우리 인생에 때로는 이제 광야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광야는 이제 고난입니다. 그래서 고통스러운 과정이고 고통스러운 곳이죠. 오죽했으면 모세는 하나님께 그 고통이 너무나도 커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민수기 11장 15절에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광야는 그만큼 힘들고 큰 고통이 따르는 곳이라는 사실이죠. 우리 인생에서 이렇게 힘들고 이제 고통스러운 광야를 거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를 읽다라는 이제 유명한 책에 보면은 이러한 문장이 나옵니다. 광야에서 만나는 어려움들은 경제적, 사회적, 인간적인, 인간관계적인 면에서 불쑥 나타나 우리를 괴롭힌다. 우리가 만나는 여러 종류의 광야는 가나안에 이를 때까지 계속될 것이고 우리는 그 광야를 견뎌내야만 한다. 광야를 한 번쯤은 지나보신 분이라면 이제 매우 공감이 되는 내용입니다. 어떤 광야를 지나든 그 광야는 매번 어렵죠. 쉬운 광야는 없습니다. 수많은 광야를 지나오면서도 익숙해질 만도 한데 비슷한 광야만 걸어도 처음 지나는 것처럼 생소하고 어렵고 두렵습니다. 광야는 늘 익숙하지도 않고 자신감을 주지 않죠. 그냥 고난과 두려움만 줄 뿐입니다. 이번 광야 마치면 끝인 줄 알았는데 또 광야가 기다리고 있죠. 아직도 광야가 끝나지 않았음을 보고 계속해서 좌절하고 절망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광야로 내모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먼저 믿음의 조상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해서 모세, 다윗, 엘리야, 바울 모두 하나님에 의해서 광야로 들어간 자들이죠. 이들은 이제 광야로 이제 보내심을 받게 되는데 반드시 하나님의 이제 어떤 이유와 목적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다루심이죠. 그래서 이들은 이 하나님께서 이 다루심의 목적과 뜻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광야에 있었고 그 다루심을 통해서 이제 그 광야가 끝났을 때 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다루심의 광야를 다 지나고 나왔을 때 이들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아주 잘 감당하는 그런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크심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광야에서 나온 다음에 하나님께 귀하게 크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된 것이죠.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요셉입니다. 요셉은 이제 형제들에 의해서 이제 구덩이에 던져집니다.
그때부터 광야의 시작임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구덩이를 뭐라고 하냐면 이제 광야 그 구덩이, 이렇게 성경은 표현을 하죠. 그래서 구덩이에 이제 요셉은 던져집니다. 그러면서 광야 그 구덩이, 그래서 광야가 시작되죠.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 가서 10년 넘게 이제 종살이를 했습니다. 노예죠. 그러니까 노예는 절대 자신의 힘으로는 이 노예의 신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평생 노예로 살다가 이제 죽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정말 괴로운 시간이 언제인가 하면은 이제 끝이 보이지가 않을 때이죠. 그러니까 희망이 없을 때입니다. 그 가정에, 뭐 가족들에게, 직장에, 교회에 그 희망이 보이지 않고 소망이 보이지 않으면, 그래서 사람은 이제 보이지 않는 것에 고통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이 고통스러울 때는 이제 누명을 쓰고 이제 억울할 때이죠. 그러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지만 이제 요셉은 꿋꿋이 이겨냅니다. 그러니까 넘어가지 않죠. 그 결과는 근데 형통이 아니고 누명이고 억울함, 그리고 감옥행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를 요셉은 묵묵히 통과하고 이제 총리가 되죠. 그러니까 총리가 되어서 요셉은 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일에 이제 쓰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예비하심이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실 때에 이제 예비하시는데, 예비하심은 늘 광야의 다루심을 통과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온 지역에 대기근이 이제 닥칠 것이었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 야곱의 가문을 잇기 위해서는 무언가 대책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신 것이죠. 그 가문을 유지하시고 연장시키시기 위해서. 그래서 애굽의 이 기근을 누구로부터 해결하냐면 이제 요셉을 통해서 해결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과 그의 자식들, 그러니까 요셉의 형제들을 애굽으로 보내시죠. 그래서 이 기근을, 가뭄을 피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민 오게 해서 애굽에 잘 정착하게 하시고, 그래서 그 가문이 계속해서 번성하고 한민족을 이룰 수 있도록 하시죠. 그 일에 요셉을 다루시고 또 요셉에게 광야를 거치게 하셔서 요셉을 성숙하게 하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요셉이 광야를 거쳤기 때문에, 또 잘 지나갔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질 수가 있었죠.
요셉이 구덩이에 던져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제 그의 미숙함이었습니다. 그가 계속 그렇게 형제들에게 막 자랑하고 눈치도 없고 뭐 이렇게 미숙하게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위대한 일을 이룰 수가 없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통해, 구덩이를 통해 요셉을 성숙함으로 바꾸시고 다루시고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죠. 바울은 처음부터 사역을 잘 감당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을 하고 이제 그리스도를 전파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그가 그리스도인들을 이 핍박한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신뢰를 얻지 못했죠. 그래서 사도행전 9장 26절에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을 향한 불신과 두려움으로 이제 사람들이 그것들 자꾸 보내니까 온전히 사역을 하지 못합니다. 환영받지 못하고, 그리고 여기에 더해 자신이 몸담고 있었던 그 유대교인들에게도 이제 살해 위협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환영받지 못하고 또 유대교인들에게는 살해 위협을 받고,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정말 비장하고 너무나도 정말 뜻깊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려고 했으나 그것에 막히게 되어지고 쫓겨나듯이 그것도 급하게 고향 다소로 보내지게 됩니다. 거기에서 어느 정도 있었는지 갈라디아서 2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그러니까 바울에게 광야는 이제 사역하고 싶은데, 그리스도 전파하고 싶은데 뜨거운 마음이 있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멈추신 것이죠. 그러니까 무엇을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광야이고 고통입니다. 그러니까 다소 전후로 이제 고향 다소 전후로 이제 바울이 다른 곳에 있다가 이제 이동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고향인 다소에서 이제 10년 정도 보낸 것으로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는 그곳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에 바울을 다듬고 준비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반감을 품지 않도록 이 사역의 현장의 그 분위기와 정서를 준비시키셨죠. 때가 되자 바나바를 통해서 다시 사역의 장을 열어가시고 이제 위대한 열매를 이제 많이 맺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 모두 광야 없이 세워진 사람이 없죠. 이들에게 있어서 광야는 결코 고통과 이 형벌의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허비하는 시간도 아니었고 광야가 이들을 만들었고 광야로 인해서 오히려 이들은 하나님을 경험하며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큰 축복을 받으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광야로 내모시는 이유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이죠. 먼저 광야는 이제 매우 덥고 건조한 곳입니다. 낮에는 40도 이상이고 밤에는 급격하게 추워집니다. 물과 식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것이죠. 그래서 샘이나 오아시스가 드문 곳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5장 23절에 마라의 쓴물 사건이 나오는데 물이 있어도 마실 수 없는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그리고 식물도 거의 없었죠. 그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하나님께서는 이제 먹을 것을 제공하셨습니다. 무엇보다 광야는 이제 위험한 곳이었죠. 그래서 신명기 8장 15절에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그러니까 광야에 있는 강한 독을 가진 사막 생물들이 생명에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또한 광야는 대부분 바위와 모래, 그러니까 거친 지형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평지가 거의 없고 바위 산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언덕이 많아서 이동이 어렵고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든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광풍이 있고 모래바람도 있고 숨쉬는 것도 제대로 생활하는 것이 굉장히 힘든 곳이 이제 광야입니다. 다시 말해서 광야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 이제 생존 자체가 불가능한 곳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광야로 보내셔서 자신만을 의지하게 하십니다. 광야야말로 하나님만 보이는 이제 최적의 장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호세아 2장 14절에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이제 광야로 데려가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말을 해서 하나님만 보이게 해서 다시 그 사랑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광야는 심판의 장소가 아니라 이제 회복의 장소다라는 것입니다. 광야는 모든 의지할 것이 사라진 장소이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어지는 영적 회복의 장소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광야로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63편 1절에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서 이제 유다 광야에서 외롭고 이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죠. 그러나 그 시간에 다윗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래서 광야는 하나님께서 하루하루 공급자 되시고 인도자 되시고 보호자 되심을 경험하는 그러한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는 그러한 장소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분의 보호하심 아래 거하는 은혜의 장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뢰의 훈련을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통해 주시고 그 광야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를 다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를 이제 광야로 보내시죠. 그러나 광야에 있어도 우리가 믿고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는데 이제 두 가지이죠. 우리를 홀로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알려주고 있죠. 낮에는 구름이 성막을 덮고 밤에는 불 모양 같은 것이 성막에 나타나 아침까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를 때 행진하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제 진을 쳤죠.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고 행진하면서 그분의 명령에 순종을 했습니다. 명령에 순종하는 것인 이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이 하나님과 이 동행하는 길이 되는 것이죠. 만약 불순종해서 진에서 벗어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광야를 잘 거치기 위해서는 이제 두 가지가 필요하죠. 첫 번째는 이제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을 신실하게 인도하시죠. 그래서 성막이 세워진 날에 구름이 성막을 덮었고 저녁에는 성막 위에 불기둥이 나타나 아침까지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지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낮에는 구름이, 밤에는 불 모양이 지속적으로 이 성막 위에 있었습니다. 낮에는 구름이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지켜주었고 밤에는 추위와 위협으로부터 지켜주었습니다. 광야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은 한순간도 자기 백성을 떠나지 않으시고 보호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이 보호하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구름이 성막에 떠오를 때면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하고 구름이 머물면 이제 그곳에 진을 쳤습니다. 인도자가 하라는 대로 한 것이죠. 누가 보호를 경험할 수 있는가 하면 이제 진 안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머물라고 하신 곳에 있는 자가 그 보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벗어나면 40도가 넘는 태양에 탈진하죠. 밤에는 춥습니다. 저체온증에 걸립니다. 그리고 야생동물, 독성이 있는 곤충 등 생명의 위협이 있죠. 그러나 인도자가 있으라는 데 잘 있으면 광야를 잘 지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이 이제 광야를 잘 통과하는 비결이 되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를 거치면서 오늘 본문에 계속 주시한 곳이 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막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성막을 계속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오래 머물면 백성은 하나님 명령대로 계속 머물렀습니다. 머무는 기간이 길어져서 누구 하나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그 범위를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9절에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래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그러니까 철저하게 순종했다라는 것이죠. 인내하면서 성막을 주시하고 명령을 기다렸고 계속해서 그 말씀을 기다리는 가운데 말씀이 주어지면 그냥 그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보호하는 그 아래서 광야를 잘 지나갈 수가 있었던 것이었죠. 광야에서 이것이 어려운 것은 뭐냐면 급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불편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살고 싶기 때문에 자꾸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습니다. 생존 본능은 급해지게 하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게 하죠. 잘 기다리지 못합니다. 기다리면 불안하고 이제 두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온통 주변이 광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여지는 대로 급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광야를 잘 통과하는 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주어지면 그 말씀 가지고 철저하게 순종을 했습니다. 그 결과 잘 지나가게 됩니다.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그 안에 우리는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잘 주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그때도 지금도 오직 말씀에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광야를 지나면서 우리는 기대해야 합니다. 어떻게 얼마나 우리를 존귀하게 사용하시고 빚어가시고 복 주시려고 광야로 보내셨는지 우리는 날마다 소망하고 기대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성막을 끝까지 주시하면서 말씀 의지하면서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주시하고 또 순종하면서 광야를 지나 주님 주시는 그 엄청난 영광으로 함께 들어갈 수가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저는 저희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날마다 시선을 고정하고 그 말씀을 기다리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따를 수 있는 그 믿음의 인내, 순종의 마음이 충만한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움직이면 나도 움직이고 하나님이 멈추시면 나도 멈춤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 아래 날마다 내가 있고 그래서 광야를 잘 지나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